네, 계속하겠습니다. 코로나 확산, 또 인종차별 저항 시위, 이런 사태 속에 다음 달부터는 최저임금까지 다시 인상될 예정입니다. 엘에이시와 카운티 지역의 최저임금은 이제 십사 달러 이십오 센트 혹은 십오 달러로 올라갑니다. 업주들의 부담이 더욱 가중되게 됐습니다. 전영웅 기자가 보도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직격탄을 맞았던 엘에이 다운타운 한인 봉제업계. 겨우 이 주 전에서야 공장을 재가동하기 시작한 봉제업계에 또 다른 부담이 겹치게 됐습니다. 바로 다음 달부터 최저임금이 인상되기 때문입니다.
이 주 전부터는 제조업체가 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그 헬스에서 나와서 이렇게 그, 그 준수사항 같은 거를 다 얘기해주고 갖고, 너무 오래 쉬었기 때문에 이 비즈니스들이 다 거의 대부분 영세하고 그래가지고.
다음 달 일 일부터 엘에이시와 카운티의 최저임금은 종업원이 스물여섯 명 이상일 경우 시간당 십오 달러, 스물다섯 명 이하일 경우 십사 달러 이십오 센트로 인상됩니다.
Honest day's work and you deserve fair pay. Did you know the minimum wage has increased in unincorporated areas of Los Angeles County?
최저임금이 일 달러만 올라도 종업원 상해보험 등으로 업주들의 부담은 만만치가 않다는 것입니다.
If you are not being paid the minimum
뭐 직원이 스무 명만 있다 그래도 미니멈이 일불 올라가면은 보통 한 달에 나가는 비용이 한 뭐 작게는 오천 불에서 만 불까지가 이렇게 더 올라가게 돼요. 뭐 워컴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코로나 이후 이제서야 영업이 허가된 한인 요식업계도 사정은 마찬가지입니다. 안전수칙 준수를 위해 추가 비용 지출이 불가피한 상황에서 최저임금 인상은 더 큰 부담이라는 하소연입니다.
지금 그 다음 달부터 당장 올려준다 그러면은 일하는 사람들도 아마 그 추려서 내보내야 될 거고, 이거 다 주다 보면은 우리가 해 나갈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주인들은 굉장히 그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한인업소들에게는 엎친 데 덮친 격인 최저임금 인상. 심각하게 폐업까지 고려하는 업소들까지 생겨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엘에이에서 에스비에스 전영웅입니다.